아하, 호텔이라니 너무 행복하다. <laughs> 와, 진짜 호텔 같다.
안녕하세요. 땡땡 호텔에 오신 걸 당신의 방은 이쪽입니다. 키를 드리겠습니다.
지금.
우측으로 새 클럽보다 더
청소하고 계시는 중이네. 아직 안 치우셨나 보다. 나가야겠다.
다 치웠어, 다 치웠어.
아, 그래요?
안녕하세요. 땡땡 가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거기는 여기입니다.
아유, 여기가 조식장이구나.
메뉴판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다 적었습니까?
아, 잠시만요.
어머, 여기도 먼지가 있네요. 조금 다.
네, 정했어요. 돈가스 1인분하고 물 하나 주세요.
네. 여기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냠냠냠냠냠. 꼴깍 꼴깍 꼴깍.
나는 또 뭐 하는 거야?
나는 방으로 들어가야겠다.
가게 사장님 나타났네. 이제 뛰어. 여기 복도에서 떠들면 안 됩니다. 손님 얼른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.
네.